참부모님 말씀. 하나님의 창조의 최후 목적은 체를 쓰는 것입니다. 실체 세계를 주관하기 위해서는 무형의 하나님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만민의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체를 쓰고 나타나야 합니다. 감각기관을 가지고 자극을 느낄 수 있는 주체와 대상으로 서기 위해서는 체를 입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절대 신앙, 절대 사랑과 절대 유일 불변 영원한 그 이상에서부터 지었습니다. 그 창조는 하나님이 필요한 상대자를 찾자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무형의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서 하나님 대신 형상을 쓰고 그의 사랑의 상대자로 만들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의 첫째 목적은 체를 입는 것입니다. 무형의 하나님이니까 앞으로의 인간을 중심 삼고 창조 이상이 완성되면 체를 쓴 아담 해와와 체를 쓴 아담 해와의 아들, 딸이 영계에 옴으로써 하나님이 영계에서도 아버지가 되고 왕이 된다는 것입니다. 체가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체를 쓰고 나타난 그 모양이 누구의 모양이었느냐? 완성된 부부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한 몸이 된 그 아담 해와의 얼굴이라는 것입니다. 그 아담 해와는 하나님의 사랑의 상대입니다.
흔히 창조주와 피조물은 대등한 자리에 설 수 없다고 말하여 왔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그 창조주 앞에 사랑 이상의 실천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이상은 자녀인 아담 해와를 유형실체의 대상으로 세워 영원히 그들과 하나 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 속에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무형의 하나님의 사랑 이상이 실체 인간을 통하여 실현되는 기점은 인간이 하나님의 대상체로 완성되는 순간입니다.
생각 나누기. 맹인인 나는 맹인이 아닌 당신에게 한 가지 힌트밖에 줄 수 없습니다. 내일이면 장님이 될 사람처럼 당신은 눈을 감고 깊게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것도 못 만지고 촉감도 모르며 사는 인생이 어떤 느낌인지, 마치 내일이면 귀머거리가 되어 있는 사람처럼 생각해 보십시오. 그 귀에 아름답게 들리던 제잘거리던 아이들의 목소리도 새들의 지저김도 스쳐가는 바람소리도 한낱 상상일 뿐 실제를 알지 못할 것입니다. 마치 내일이면 당신은 아무 냄새도 맡지 못하게 될 사람처럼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아름다운 꽃의 향기도 달콤한 음식의 냄새도 못 느낄 것입니다.
당신은 소중하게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몸을 갖고 있고 바라볼 수 있는 눈과 만질 수 있는 촉감과 들려오는 소리의 실제를 경험하며 살고 있습니다. 또한 이 세상에서 가장 향기를 내는 꽃들의 향취를 맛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어찌하여 행복을 노래하지 못하시는 것입니까? 감사를 잃어버렸습니까? 반면 나는 움직일 수도 없어 체감하지 못하고 눈이 멀어 보지 못하고 귀까지 먹어 듣지 못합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보다 소중한 것을 깨닫고 삽니다. 무형의 하나님도 인간의 타락 이후 나와 똑같은 입장에서 살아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삼중고의 성녀 헬렌 켈러의 참 행복과 감사 중에서. 헬렌 켈러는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고 걷지 못하는 삼중고의 지체장애자였습니다. 그녀는 몸은 있으되 없는 것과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부모의 지극정성과 그에게 손과 발이 되어주었던 선생님이자 인생을 도와준 앤 설리번의 보살핌에 의해 비록 육신은 지체자였지만 정신세계는 지체를 극복한 삶에 산 사람이었습니다. 하늘 부모님은 지체장애자였던 헬렌 켈러가 갖고 있는 쓸 수 없는 체도 갖고 계시지 못하십니다. 헬렌 켈러가 평소 건강한 몸을 그리워했듯이 하늘 부모님은 더욱 인간의 감각을 빌리고 싶었을 것입니다. 무형의 하늘 부모님은 체가 없으십니다. 그 하늘 부모님의 꿈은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하늘 부모님의 창조 목적은 무형의 하늘 부모님이 인간이라는 유형의 체를 쓰기 위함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늘 부모님께서 초월적인 자리에서 그저 바라보기만 하면서 기쁨을 얻고자 인간을 창조하신 것은 아닙니다. 하늘 부모님은 당신의 형상대로 빚으신 인간의 마음속에 임재하여 인간의 체를 쓰고 인간과 인간, 인간과 만물의 관계 속에서 사랑의 자극을 실체적으로 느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늘 부모님이자 인간, 인간이자 하늘 부모님, 신격을 가진 하늘 부모님이자 인격을 경험하는 하늘 부모님, 인격을 갖고 있는 인간이자 신격을 갖추어가는 인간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신인의 일체가 되고 유무형 실체 세계가 하나 되어 사는 것이 부자관계인 하늘 부모님과 인간의 관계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무형의 하늘 부모님이 체를 쓰고 싶어 하시는 그 간절한 뜻과 소망을 가슴 깊이 새기고 이제부터 하늘 부모님이 거하실 수 있는 몸과 마음이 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너무나도 간절히 체를 쓰고 싶었던 그 소망이 바로 나를 통해 실현될 수 있음을 깨닫고 하늘 부모님과 사랑의 일체를 이룰 수 있는 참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늘 부모님에게 필요한 것은 돈이나 힘, 권력이 아닙니다. 오직 사랑밖에는 없습니다. 사랑을 실현할 수 있는 실체 대상을 세우기 위해 하늘 부모님께서는 이 세계를 창조하셨고 특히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늘 부모님의 최고의 소원은 당신을 닮은 인간과 사랑의 관계를 맺고 실체를 경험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늘 부모님과 인간의 사랑의 관계를 맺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사랑이라는 것은 마치 자석과 같아서 사랑하는 이와 꼭 붙어서 떨어질 수 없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참 부모님은 사랑의 맛을 꿀맛에 비유하곤 하셨습니다. 꿀벌은 봄이 오면 긴 겨울잠에서 깨어나 신선한 꿀맛을 보게 됩니다. 넋을 잃고 꿀을 빨고 있는 꿀벌의 꽁지를 핀셋으로 잡아당겨 보십시오. 꽁무니가 빠져나갈지라도 꿀에서 입을 떼지 못하는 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진정 하나님의 참사랑의 맛을 알게 된다면 도망가다가도 다시 와서 그 참사랑에 붙으려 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이와 같은 하늘부모님의 참사랑을 진정으로 깨닫게 된다면 절대 놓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늘부모님은 어떠실까요? 그분도 사랑하는 자녀와 절대로 떨어지고 싶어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사랑으로 완전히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인간의 몸 마음 안에 하늘부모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늘부모님은 나의 마음속에 거하시고 나는 무형의 하늘부모님의 몸이 되어 내가 걸어갈 때 하늘부모님도 나와 함께 걸어가시고 내가 생각을 할 때 하늘부모님도 나와 함께 생각하시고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 하늘부모님도 함께 기쁘고 슬퍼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늘부모님과 내가 부모와 자식의 인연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묵상 질문 1. 우리를 사랑하는 하늘부모님은 궁극적으로 어디에 계시고 싶어 하실까요? 2. 나 자신의 마음이 하늘부모님의 마음이 되고 내 몸이 하늘부모님의 몸이 된다는 의미를 깊이 묵상해 봅시다.